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의 본질을 속 시원하게 뽀개드리는 일뽀TV 일뽀쌤입니다. 오늘은 일뽀쌤 입문 일본어 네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어, 본래는 히라가나를 써가면서 단어, 문법, 회화를 익힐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강의를 쭉 만들다 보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하는 것보다는 일단 중요한 일본어 몇 마디를
알고 시작하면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먼저 익혀두면 유용한 표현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네 가지 말이 떠올랐어요. 그걸 오늘 먼저 익힌 다음에 다음 시간부터 히라가나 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본어를 시작하는 입장에서 가장 먼저 알았으면 하는 말 첫 번째는 뭘까 생각해 보니까 아노라는 말을 가르쳐 드리는 것이 가장 유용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일본 유학 시절에 동경에도 살아봤고 지바현에도 살아봤는데 대부분의 기간을 요코하마에서 살았습니다. 요코하마 시장에 갔을 때 이야기인데, 시장에 가서 장을 보면서 상인분한테
이거 얼마입니까 하고 물었더니
그 사람이 깜짝 놀래요. 비끄리시다 하고 깜짝 놀라는 거예요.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그 사람이 깜짝 놀라니까 나도 깜짝 놀랐어요. 근데 시장을 보고 돌아오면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 내 일본어가 좀 짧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게 바로 아노라고 하는 감탄사였어요. 일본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 일에 죽을 똥 살똥
자기 일에 매달려 사는 것이 보통입니다. 이것을 야쿠샤카이라고 하는데요. 개인마다 맡은 바 소임이 정해져 있어서 이 소임을 완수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일본인들은 남에게 뭔가 말을 걸 때 일단은 상대방의 주의를 끌기 위해서 아노 하고 기어 들어가는 듯한 작은 목소리로 아주 황송한 듯이 이렇게 말을 거는 것이 일본의 룰이자 습관입니다. 근데 외국인들은 이것을 이제 무시하기 때문에 일본인들이 상당히 당황하는 경우가 많은 거죠. 일본어를 아무리 잘하더라도 이런 일본에 있어서의 어떤 매너, 일본에서의 룰 또는 습관을 무시하면 호감을 받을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노란 말을 일본어로 선정한 거예요.
대화를 시작하려면 상대방의 주의를 이쪽으로 집중시킬 필요가 있죠. 그것이 아노예요. 자, 예를 들어서 가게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지나가는 사람한테 길을 물을 때 대뜸 묻지 마시고 이제 아노 하고 이렇게 말을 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그 사람이 대부분은 はい 하고 이렇게 대응하는 경우가 많을 테고, 바쁜 사람은 그냥 모른 채 하고 이렇게 지나가기도 합니다. 음, 또는 あの 대신에 あのすみませんが까지 말해도 좋아요. 저 죄송한데요. 조금 더, 더 정중해졌죠. あのすみませんが 그러면 사람에 따라서는 はい何でしょうか, 네, 무슨 일이신지요, 이렇게 반응을 보여올 거예요. 이때 하나의 팁을 드린다면 あの를 말할 때 큰 소리로 말하지 않고 좀 나직한 소리로 좀 황송한 듯이 조심스러운 듯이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자기 지금 볼일을 보고 있는데 내가 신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태도로 말하는 것이 요령입니다.
자, 세 번째를 또 보시죠. あの만 써도 좋고 あのすみませんが 이렇게 말해도 좋고 あのちょっとすみませんが 저 잠깐 죄송한데요 하고 이렇게 말을 시작하는 것이 좋다. 그러면 일본인들은 はい 하고 이렇게 대부분 응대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자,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하는 표현은 はい라고 하는 말입니다. はい는 예라는 말이 아닙니까? 사실은 달라요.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일본 어학 석사 논문이 쓰여질 정도의 큰 주제입니다. 오늘은 다섯 가지 용법을 설명을 드리는데요. 사실은 별도로 강좌를 <laughs> 개설해야 할 정도로 이 はい는 대단히 중요하고 유용한 표현이에요. 요것만 잘 알고 있어도 상당히 일본어를 부드럽게 전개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표현이거든요. 자, 일단 はい라고 하는 거는 신속한 리액션을 나타냅니다. 일본인들이 싹싹하게 느껴지는 것도 이 はい를 바로바로 はいはい 하고 대답하기 때문인데요. 다섯 가지 용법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첫째, はい는 호명에 대한 대답이나 승낙의 표시다. 이건 뭐 한국어하고 똑같죠. 누가 나를 호명하면 예를 들어서 김상 하고 부르면 はい 하고 대답하는 거죠. 두 번째는 はい라고 하는 말은 긍정 질문에 긍정 대답이에요. 또 부정으로 질문하게 되면 부정 대답이에요. 결국 영어와 같지 않다는 얘기예요. 일본어를 시작할 때 일본어의 yes와 no는 어떻게 운용을 해야 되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영어식이 아닙니다. 한국어식이에요. 상대편이 예를 들어서 여보세요, 야마다 씨 댁입니까? 이렇게 물었잖아요. 그러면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만 이 はい라고 하는 거는 상대편 말이 맞다는 거예요. 긍정으로 물었으니까 はい는 긍정 답변이 되겠죠. 자, 두 번째 보세요. 아니, 수영도 못하세요? 이렇게 물었어요. 예, 맥주병이에요. 예, 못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はい라는 건 예, 못해요라는 부정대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답변에 있어서 일본의 はい라는 건 한국어와 다를 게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한국어와 일치하고 있죠. 뒤에서 이제 점점 한국어에 없는 용법이나 한국어하고는 좀 분위기가 다른, 그 쓰임새가 다른 그런 용법들이 될 겁니다. 자, 세 번째로 이 はい라고 하는 건 경의를 가지고 빈틈없이 듣고 있음을 나타내는 그런 표시입니다. 그러니까 상대편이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몰라도 또는 동의하지 않더라도 내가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라는 사인이에요. 그러니까 はい를 내 말에 긍정하고 수긍했다는 것으로 받아들이는 건 오해란 얘기입니다. 여기서부터 한국어와 조금씩 빛깔이 달라져요. 자, 예를 들어서 호텔 체크인하는 상황이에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이렇게 물었을 때 우리는 대뜸 그냥 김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대답하잖아요. 일본에서는 우리도 이제 이런 말을 안 하는 건 아니지만 はい, 상대방의 말을 지금 내가 경청하고 있다는 표시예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일본적인 빛깔이 드러나고 있죠. 자, 네 번째를 보시기 바랍니다. 말미에 はい를 붙이는 거예요. 거부할 생각이 없음을 자신이나 타인에게 이렇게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이런 はい를 듣고 있다 보면 일본 사람들의 조심성, 어쩌면 좀 비굴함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의견을 누가 나한테 물었을 때 그렇게 생각합니다만 이렇게 말을 해놓고 はい 하고 다시 한번 다짐을 하는 듯한 상대방의 말에 대해서 내가 거부할 생각이 없음을 나타내는 그런 용법이에요.
누가 나한테 약속 잊지 마세요. 물론이죠 라고 얘기해놓고 はいもちろんですよはい 하고 다시 한번 상대편에게 확인을 시켜주는 그런 그 はい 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이야기에 내가 경청하고 있고 거부하거나 반대할 생각이 없음을 나타내는 그런 용도의 はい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드라마나 애니메이션을 보시다 보면 이런 용법들을 하나씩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자, 계속해서 다섯 번째 용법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사람들의 주의를 환기시키거나 재촉할 때 はい를 쓴다는 거죠. 사진을 찍을 때, 자, 여기 보세요. 찍습니다. 치즈잖아요. はい 하는 건 사람들 이쪽으로 주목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이런 뉘앙스예요. 사람들의 주의를 환기시키거나 타이밍을 맞추도록 사인을 보내고 뭔가 재촉할 때 はい를 사용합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을 할 때 はい 하고 이제 선생님한테 질문하거나 기자회견을 마치고 기자들이 질문할 때 はい 하고 손을 드는 걸 볼 수 있어요. 또 뭔가를 내밀면서 자, 여기요, 이거 받으시죠 하고 물건을 내밀 때 はい 그래 하고 はい를 사용합니다. 다음에 이제 엑스레이를 찍을 때 그 기사분들이 숨을 쉬시고요, 자, 멈추시고요, 타이밍을 맞출 때도 はい 이렇게 말을 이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승마를 할 때, 말을 몰 때 우리는 이리 하고 채찍질을 하잖아요.
그런데 일본에서는 말에게 はい 하고 신호를 보내는 거죠.
이와 같이 はい라고 하는 거는 사람들의 주의를 환기시켜서 이쪽으로 주목하게 만들거나 재촉할 때 어떤 신호로서 이 はい를 사용한다. 이런 용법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본어를 모른 채 일본을 여행하시거나 왕초보자들에게 가성비가 좋은 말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どうも란 말이 떠올랐어요. 이 どうも란 말은 이거 정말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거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정말 죄송합니다. 이거 정말 축하합니다. 이거 정말 안녕하세요. 이거 정말 오래간만입니다. 등등 뒷말을 생략해서 どうも만 써도 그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뉘앙스로 전달될 수 있기 때문에 이 한마디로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일 번을 보시면 내가 감사해야 할 상황인데 말을 잘 모르겠어요.
이럴 때
どうも만 써도 고맙습니다로 전달된다는 거죠. 뭐 내가 굉장히 죄송한 상황이에요. 남의 발을 밟았어요. 아무 소리 안 하는 거하고 どうも 이렇게 인사하는 거하고는 전혀 다르죠. 일단 どうもすみません 정말 죄송합니다. どうも申し訳ありませんどうも申し訳ございません 이런 말을 다 커버할 수가 있거든요. どうも는 아이고 이거 정말 이런 뉘앙스예요. 자, 아, 누가 축하할 만한 일이 생겼어요. 그때 どうも 하고 고개만 숙여도 아 이거 정말 축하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どうもおめでとうどうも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이 말이 생략되었음을 일본인들이 알아듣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아침 인사를 해요. 근데 말이 잘 생각이 안 날 때 야, どうも 하면 야, 이거 정말 안녕하세요. おはようございます도 될 수 있고 こんにちは 난인사도 될 수 있고 다 인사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또 久しぶりですね, 정말 오래간만입니다. どうも久しぶりです 이런 말의 준말로서 どうも만 가지고도 이렇게 통한다 그런 말입니다. 물론 이 どうも만 쓰는 건 정중한 말은 아니에요. 뒤에 정식적인 말을 알고 있다면 붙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러나 급할 때는 이 どうも만이라도 말을 하자는 거죠. 또 작별 인사할 때도 자, どうも 하게 되면 그럼 아, 이거 정말 실례하겠습니다. 이런 뉘앙스로 전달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どうもどうも 하고 どうも를 두 번 반복해서 강조하는 표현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러나 할 수만 있다면 뒷말을 갖다 붙일 수 있으면 더 바람직하겠습니다. 이 どうも는 일본어 표현 중에서도 아주 가성비가 좋은 표현에 해당된다. 자, 그럼 다음 표현 보시죠. 다음 표현은 뭐가 나올까요? 궁금하시죠? 자, どうぞ예요, どうぞ. 앞에서는 どうも,どうも였지만 이번엔 どうぞ,どうぞ. 이 どうぞ는 뭔가를 권하거나 허용할 때 쓰는 말이에요. 그러나 어떤 때는 부탁할 때, 즉 부디 아무쪼록 이런 뜻으로도 사용된다. 자, 예를 들어서 A가 저 전화 좀 쓸 수 있을까요? 했을 때 どうぞ 하면 예, 어서 하고 이렇게 권하는 거예요. 또는 예, 그러시죠 하고 이렇게 권하거나 허용하는 거니까 다양한 한국어로 옮길 수가 있겠죠. 또 의자나 커피 같은 걸 뭔가를 권하면서 どうぞ 하게 되면 자, 어서 드시죠. 이런데 뭔가를 건네줄 때 どうぞ 하고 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どうぞお先に. 이 お先に라는 말도 함께 익혀두면 좋은 것이 먼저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どうぞお先に, 자, 먼저 가시죠. 또는 먼저 어떤 것을 하시죠. 이렇게 양보할 때 쓰는 말입니다. どうぞお先に. 또 이제 손님을 맞이할 때 どうぞこちらへ,どうぞこちらへ 이리로 오시죠 하는 거죠. こちらへ 하는 거 이쪽으로 하는 거니까 どうぞこちらへ 이렇게 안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권유나 허용의 용법이었고요. 부탁할 때는 뭐라고 하느냐, どうぞよろしく. 그러니까 よろしく는 잘이라는 뜻인데 잘 부탁합니다라는 뜻의 함축어예요. 그러니까 どうぞよろしく 하는 건 아무쪼록 잘 부탁합니다. 여러분들 처음에 일본에 갔을 때 뭐 호텔에서도 좋고요. 누군가에게 이제 뭔가를 부탁하거나 했을 때 どうぞよろしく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올해 좋은 일이 있게 해주세요. 일본 사람들은 새해를 맞이하게 되면 새해 첫날이나 삼가니치 해가지고 삼 일 동안을 휴일로 보내고 있죠. 그 기간 중에 주로 신사에 참배하면서 새해 한 해의 행운을 기원하는 그런 의식을 갖게 되는데, 이때 올해 좋은 일이 있게 해주세요 라고 말하기 전에 どうぞ 올해 좋은 일이 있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뭔가 부탁하거나 기원할 때 どうぞ를 사용한다. 뭔가를 권할 때는 どうぞ란 말을 활용해보자 이런 뜻에서 선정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あの,はい, どうも, どうぞ 이 네 가지 말을 선정해서 익혀봤습니다. 우리가 많은 단어를 알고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쉬운 말들을 잘 활용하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거부감 없이 나를 받아들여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그런 능력이 커뮤니케이션에서 매우 중요한 거죠. 어, 요 네 마디를 잘 익히셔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강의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일본의 본질을 속 시원하게 뽀개드리는 일뽀TV 일뽀쌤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